그래서 일본 사례를 좀 봐야 되는데, 이게 일본에 제가 예전에 취재 갔을 때 보여드린 그 취재했던 가게고, 일본 도쿄에 이렇게 3층 매장으로 운영해요. 한 층에 10평이고요. 여기서 매출이 1억 6천만 원이 나옵니다. 근데 정직원이 한 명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뉴는 한 50가지 되죠. 그럼 이게 왜 가능하냐, 어떻게 가능하냐는 구조적인 면으로 접근해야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 그대로 벤치마킹해서 베껴가지고 오면 이거 한국에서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왜 가능한지에 대한 구조들. 여기서 이 대표님이 얘기했었던 구조 중에 하나는 뭐냐면, 정직원이 한 명, 나머지는 이제 아르바이트를 쓰는 건 거죠. 그럼 정직원이 하는 일은 제일 중요한 메뉴를 빼는 일인데, 그 메뉴를 혼자서 여러 가지를 뺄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물론 한국 시장에는 없는 것도 있어요. 일본은 한국보다 식재료 시장이 잘 돼 있어서 좀 고기 유통이 더 좋죠. 다양한 부위들 바로 받아서 쓸 수 있는 것들도 많을 텐데, 어찌됐건 간에 그걸 가지고 양념을 한 네다섯 가지를 만들어서 이게 다 똑같은 부위인데 양념하는 방식이 다르다고요. 그러면 세 가지 부위로 세 가지 메뉴를 내는 게 아니라 세 가지 부위로 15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야키니쿠에서 봐야 되는 메뉴 가지수에 대한 구조 중에 하나죠. 소스로 변주를 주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뉴얼만 잡혀 있으면 얘처럼 언제 나갈지도 모르는 수요 예측도 안 되는 거 이렇게 재워놓고 시간 지나면 냉동치거나 직원이 먹어야 되는 이런 고기가 아니라 늘 fresh한 상태, 생고기 상태로 있다가 주문이 들어오면 몇 가지 양념이든 다 쳐낼 수 있는 거죠. 왜? 주문 오자마자 즉석으로 양념해서 내보내니까. 이렇게 하니까 일본에서는 다양한 부위, 다양한 소스가 가능한 거고, 야키니쿠에서 봐야 되는 정말 중요한 구조는 여기에 있는 건 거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이제 일본에서 가루비라고 부르는 갈비살이란 말이에요. 좋잖아요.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좋아요, 고기. 근데 이것도 싸. 물론 여기는 싸지만 저것만으로 가게가 다 운영되면 가게의 특색 만들기도 어렵고 쉽지가 않다고요. 근데 갈비 있죠? 아까 말씀드렸처럼 갈매기살 가격 좋잖아요. 이거 다 수입산일 거란 말이에요. 수입산 갈매기살 가격 올랐어도 지금도 가격 좋죠. 여기 막 소 혈관, 돼지 간, 뭐야, 소 뭐 간, 양 별게 다 있어요. 여기서 또 하나 봐야 되는 건 얘는 여기 똑똑하게 이걸 모듬으로 판다라는 거예요. 소 혈관만 1인분 180g 먹을 수 있겠습니까? 소 간만 뭐 100g씩 해갖고 뭉탱이로 먹을 수 있겠어요? 근데 이렇게 함으로써 소비나 이런 것들도 하면서도 가격도 맞추고 원가 밸런스 맞추고 소비자들한테 만족도 주고 다양하게 먹고, 이걸 먹으면 당연히 술은 먹는 겁니다. 그게 야키니쿠에서 봐야 되는, 그러니까 일본 사례를 봐야 되는 거야. 구조라는 걸 얘기할 때 여기는 호르몬 야끼라고 해서 그 내장구이를 중심으로 술을 파는 사실 고기 술집이라고 봐야 되고, 여기는 야키니쿠라는 거를 밥집으로 푼 형태예요. 혼자 이렇게 앉을 수 있게 해놓고 태블릿으로 주문해서 저렇게 백반 형태로 나오고, 그러면 이제 한번 스스로 그냥 아젠다를 던져보는 건 거예요, 각자. 자, 이게 한국에서 고깃집 하시는 분들의 가장 고민거리는 늘 점심인데, 점심에 고기를 먹게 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들이 많다고요. 쉽지는 않아요. 전 여전히도 쉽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고민들, 여기 장사 잘 되거든요. 여긴 점심이고 저녁이고 와서 이렇게 국 하나, 뭐 반찬, 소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사라다 같은 거 알아 시켜서 조합해서 먹는 형태예요. 1인분 하나 10,000원 초반대 정도 하고요. 물론 고기가 좀 떨어지기는 하는데, 이런 구조들, 이것도 구조로 봐야 돼요. 이거를 컨셉과 아이템으로만 가지고 이거 비슷하게 해서 온 사례가 있어요. 잠실에 그 시스템을 거의 그대로 갖고 와서 하는 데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거기는 이 구조만 갖고 오고 고기를 생고기, 그러니까 삼겹살 뭐 이런 걸 팔아요. 본질에 대한 고민이 없이, 이 중요한 구조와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한 핵심 없이 이 껍데기 컨셉만 가지고 오는 거는 약점을 스스로 만드는 일일 수 있다. 여기는 도쿄에서 우리 그때 이제 예전에 외식경에서 벤치마킹 갔을 때 가장 만족했던 곳이고, 여기가 이제 고기 전문가들이랑 같이 벤치마킹 갔었던 때 도쿄에 있는 규보라는 곳이고요. 여기서 봐야 되는 구조 하나는 뭐냐면, 여기서 먹은 부위가 수도 없이 많지만 4개밖에 안 했는데 이 4개가 고기가 다 다르죠. 여긴 다 단품으로 팔지만 고기가 그 어떤 하나하나도 똑같은 방식으로 정형해서 자르는 게 없어요. 그리고 다 좋은 것만 쓰는 것도 아니야. 어떤 것들은 이런 건 뭐 자부동이라 그래서 넓게 마블링 좋은 고기 얇고 넓게 펼쳐가지고 샤브샤브처럼 살짝 구워서 먹는 고기도 있고요. 얘는 거의 가까이에서 나중에 가게 한번 보시면 거의 이거는 그냥 기름 하나 없는 살코기 같은 부위인데 아주 얇게 쳐서 얘는 더 살짝 화상만 입혀서 먹는 수준으로 그렇게 해서 소스에다 찍어 먹고요. 저 옆에는 우설이니까 그렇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는 얘인데, 얘는 되게 두툼하게 썰었지 않습니까? 근데 보면 마블링은 없어요. 일본에서 저등급 안심이에요. 저등급 안심 식당에서 드셔보신 적 있어요? 고등급 안심은 비싸서 안 먹는다고 치더라도 저등급 안심은 파는 사람도 별로 메리트가 없어서 안 팔고 그러는데, 여기는 일부러 저등급 안심을 팔아서 저등급 안심을 상품화했고, 전 저거 제일 맛있게 먹었거든요. 다만 굽는 방식이나 이걸 메뉴화하는 방식에 노하우가 있을지는 있겠지만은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단순히 이 메뉴만 벤치마킹한다고 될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단순히 내가 소고기집하고 내가 야키니쿠집 할 거라고 요거 메뉴 하나 벤치마킹해서 가져가는 것도 좋을 수 있으나 사실 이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면 저거 하나만 가져가서는 막다른 길이 또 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한국에서 야끼니쿠집 하시는 가게들 가면 이런 비주얼이 많아요. 자, 한국에서 야키니쿠를 하면 이렇게 파는 데들이 많은데, 자, 1번 다 생고기예요. 제가 볼 때는 거기에 1번 약점이 있어요. 다 생고기야. 요것도 그렇고 다 생고기야 그냥. 그러니까 야키니쿠라고 이야기를 해놓고 그냥 일본스러운 분위기의 소고기집이 되는 거죠. 그러면 야키니쿠집이라고 저는 보지 않아요. 그냥 고깃집이에요. 야키니쿠란 타이틀을 달 수는 있지만 어떤 구조, 우리는 지금 구조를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구조적인 면에서 야키니쿠집으로 가지 못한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왜? 일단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원가 밸런스라는 건 아까 저런 부위로 맞추는 거거든요. 이렇게 주게 되면 이 안에다가는 그런 거 못 넣어요. 여기 안에 갑자기 소혈관 딱 들어가면 사람들 뭐 먹겠습니까? 사실 좀 그렇잖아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이런 것들로만 짜여져 있는 이런 판매 방식, 이런 어떤 것들도 제가 지금 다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한번 스스로 질문하고 답해봐야 된다. 나는 소비자로서 얼만큼 갈 건지, 내가 운영자로서 이걸 단가를 어느 정도 맞출 수 있을 것인지, 재미가 있을 것인지, 남을 것인지, 확장성이 있는지. 그래서 일본처럼 어떻게 일본은 그 쥐코만한 가게에서 이렇게 많은 메뉴들이 나올 수 있는가는 구조적인 면으로 접근해야 된다라는 게 이 야키니쿠 이야기의 마지막이고요. 일본에 가서 직접 경험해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물론 한국에서도 경험해 볼 수 있겠지만 생각보다 제대로 경험하기가 쉽지 않고요. 왜냐면 그 시도를 했다가 가끔 가보거나 안 가봐도 찾아보면 메뉴판이 달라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처음 시작했던 가게들이 야심차게 막 특수 부위들을 막 넣어. 근데 한 뭐 6개월, 1년 뒤에 보잖아요. 그럼 메뉴에서 사라져 있는 것들이 꽤 있어요. 그럼 그게 이제 뭘 증명하겠습니까? 그냥 단순히 메뉴에만 올려놨다고 팔리지 않는다라는 거. 그리고 그게 한국 시장에서 아직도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 그러면 어느 정도 선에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구조적인 면으로 풀어볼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
자, 제가 일본에서 야끼니쿠 식당에서 10년 동안 점장한 안은모 씨하고 오늘 대담을 나누는데, 한국에서 야끼니쿠 점포를 오픈하기 전에 이제 우리 회사에서 한 달 동안 이제 유료 교육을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교육을 받아야 되는지 사실 제가 너무 잘 알죠. 일단 자기소개 좀 해보시죠.
네, 저는 일본에서 10년 동안 야끼니쿠 점장을 경험한 안은모라고 합니다.
예.
처음에는 이제 일본에 건너갔을 때는 이제 일본에서 외식업을 한다는 작은 이제 꿈을 품고 갔었는데, 개인적인 사정으로 한국에 건너와서 창업을 해야 되는데 그 시장을 그대로 접목하기에는 너무 불안한 게 많았기 때문에 그 일본의 야끼니쿠를 한국식으로 제일 잘 풀 수 있는 분이 이제 외식 경영의 김현수 대표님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여기서 배우면서 같이 한번 잘 풀어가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에서는 그 야끼니쿠 점포들이 우리 한국 사람이나 재일교포가 운영하는 비중은 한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예전에는 거의 대부분이라고 들었었는데 그게 야끼니쿠 산업이 대중화되고 산업이 커지면서 거기에 일본 사람들이 이 경영자들도 많이 들어오고 해서 지금은 제가 듣기로는 그냥 한 절반 정도라고 된다고 봅니다. 그 중에 또 일부 어느 정도 비율은 일본 사람도 아니고 한국 사람도 아닌, 그러니까 일본에서 야끼니쿠 같은 걸 배운 중국 사람이 하는 것도 개중에는 있다고.
이제 본인이 근무했던 데도 친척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거기도 이제 재일동포인 고모부하고 그 재일동포한테 결혼하신 고모가 운영하는 가게 맞죠?
네, 예, 맞습니다.
그럼 매장 몇 개 운영했었나요?
저희 현재는 지금 직영으로 7개를 운영을 하고 이제 뭐 일본의 버블 시기라든지 경제가 좋았을 시기에는 최대 14개까지 했었다고 들었었습니다.
음, 음. 아, 14개까지 했어요?
네. 근데 점점점 줄여가고 이제 내실 있게 가는 추세다 보니까 이제 규모 확장은 좀 어려운 편입니다.
그 야끼니쿠는 일본에서 지금 흐름이 성장세인가요?
예, 예.
주춤한가요? 그래도 꾸준히 성장세인가요?
꾸준히 성장을 하면서 천천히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왜냐하면 옛날에는 이제 가족 외식이라든지 큰 점포에 국한되어 있었다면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1인 야끼니쿠 전문점, 좀 더 캐주얼하게 와인을 메인으로 해서 하는 야끼니쿠점 해서 좀 다양화되고 있는 추세라서 산업 자체는 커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판단하건대 일본 사람들이 원래 이제 해물 선호도가 높잖아요. 거기서 지금 육류 선호도 쪽으로 좀 더 움직이는 거, 어,
그런 거 제가 느끼기에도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대표적인 게 스시랑 야끼니쿠가 되는데 스시 산업보다는 야끼니쿠 산업이 좀 더,
본인이 판단 기준으로는 스시하고 야키니쿠가 양대 산맥이네.
네, 맞습니다. 크게 뭐 어느 쪽이 위다고는 크게 구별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압도적으로 육류 식당에서는 일본의 야키니쿠 1등이죠.
아무래도 구이 문화를 사람들이 제일 맛있게 먹을 수 있고 다양한 장면에서 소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음, 그 메뉴의 다양성도 있고 타레 부분도 있고 역시 테이블에서 거먹는 직관적 효과가 크죠.
예.
예, 뭐 이게 확 그 숯불이나 아니면 그 저기 막 가스로 확 먹는 그 임팩트가 야끼니쿠의 주된 요인이죠.
그게 제일 크죠. 예. 가스 로스트를 예, 맞습니다. 다양한 연령층을 아무래도 소화할 수 있다 보니까 어린 아이부터 시작해서 노년층까지.
음. 한국의 그 고깃집보다 일본 야키니쿠가 좀 더 고객들한테 중독성이 있다고 하는 부분은 동의하나요?
네, 네. 네, 저는 동의합니다.
예, 예,
왜냐하면 이제 단골 손님의 비중이라든지 재방문율 이런 걸 봤을 때는 일반적인 뭐 삼겹살, 목살 이런 흔한 돼지고기 집보다는 야끼니쿠가 재방문율이 훨씬 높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어쨌든 그래도 야끼니쿠 지금 오픈하기 위해서 한국의 야끼니쿠 몇 군데 가봤는데 전반적으로 만족도 있는 가게는 현재 없었나 보죠?
네, 네.